것 같아요. 그때마다요, 너무나도 힘들어 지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교회 성전 앞에 와서 그냥 엎드려 가지고요 눈물만 쏟는데 이상하게요, 가방을 둘러매는 순간 힘이 생겨요. 특별하게 뭔가 기도한 것도 아닌데 성전에서 엎드려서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힘든 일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위급한 상황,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여호사밧과 같이 성전으로 달려나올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세요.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을 쥐고 움직이시는 하나님, 이 세상 만물의 모든 것을 쥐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모든 것 맡기고 기도하세요. 또한 함께 기도하는 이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혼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습니까? 유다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그 성전의 뜰에 함께 모이게 했고요. 그 자리에서 금식을 선포해요. 금식하는 일이 하찮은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그건 큰 오산입니다. 물론 우리 합동 측에서는 그런 외적인 거 중요하지 않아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모든 것 드리는 그 행위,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 보십니다. 그 안에 중심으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귀하게 보시는 분이에요. 금식을 선포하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온 백성이 함께 주님을 찾는 거예요. 3절과 4절, 13절 말씀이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함께하는 기도는 여호사밧 안에 있었던 두려움이 물러가요. 3절 말씀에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공포해요. 그럴 때에, 기도할 때에 어떠한 역사가 베풀어지는가? 바로 그 뒤에 있는 말씀 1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다. 그가 예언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함으로 승리할 것이다라는 예언을 주시는 거죠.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에 여호사밧 안에 있었던 두려움이 물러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었던 두려움도 있는데요, 이 두려움이 함께 기도할 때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함께하는 기도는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이 물러가고요, 우리 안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이 물러가고요, 우리 안에 있던 어두움이 물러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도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을 이렇게 지금 찾고 있으면 돼? 싸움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왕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는지도 몰라요. 그때 하나님께 진심으로 엎드려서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에 그들의 두려움이 물러가는 역사가 있게 됐고요. 그 안에 주님께서 성령의 임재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선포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함께하는 기도, 이 기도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 기간만 우리가 기도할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매 순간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일, 이것을 늦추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함께 기도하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한 어떠한 역사를 베푸시는가, 이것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함께 모이는데요, 어떻게 모였습니까? 아내, 자녀, 어린이. 어린이는 사람 취급도 안 하고요, 명수에도 세지도 않았던 그때에 어린 아이들까지 여호와 앞에 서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운데서 무엇을 보았을까? 바로 어린아이들이요, 그 나라의 최고 통수권자라고 하는 그 왕권을 가진 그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하는 그 모습, 기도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동시에요, 자기의 부모님들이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에 하나님께 진심으로 엎드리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겁니다. 신앙교육은요, 말씀만 잘 가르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교육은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모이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행동을 통하여 보여줄 때에 그들 안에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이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고 있다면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까? 그것은 철저한 신앙생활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이 첫 번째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다음 세대인 주일학교를 잘해서 우리 한참 후에 우리 어른들 안에 부흥이 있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말씀도 맞습니다. 우리의 교단의 대표적인 꽃동산교회가 그런 대표적인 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요, 저는 이 두 가지가 다 병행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성도님들인 우리 어른들 장년부부터요, 깨어서 기도하고요, 하나님 말씀 다시 붙잡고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달려갈 때에 역으로 주일학교가 성장할 수 있다라고 확신해요. 우리의 신앙은요, 다 타협적으로 하면서 아이들한테만 너희는 그렇게 살면 안 돼? 예배 시간에 그렇게 지각하면 돼? 이렇게 백날 이야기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우리가 먼저 모여서 위급한 상황을 기도로 탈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너희들 어떻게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만 승리하는지 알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라고 외치면서 주님의 성전을 찾아 나와서 그 자리에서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앞길을 열어주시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이 어린아이들이요, 왕이 그렇게 가장 큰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그 왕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 금식하면서요, 하나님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에 그 아이들 마음에는 무엇이 그려졌을까? 오직 주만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여유를 주십니다. 어떠한 여유를 주십니까? 위급한 상황인데요, 군대를 앞세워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여호사밧이 성가대를 조직하고요, 성가대가 앞서서 나아가면서 찬양하면서 그 전쟁터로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도의 여유입니다. 마음은요, 머리의 생각은요, 저희를 어떻게 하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항상 여유를 갖는 거예요. 왜요? 찬송을 받으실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에게 집중하셔서 믿음으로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앞에 문제를 하나님의 방식대로 해결하시는 거죠. 우리의 방식으로 하려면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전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승리를 주십니다. 오늘 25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들이 전쟁도 치르지 않았는데 그 적군들이 다 쓰러져 죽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그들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물자를 가지고 온 겁니다. 그 안에는 재물, 의복, 보물이 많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옛날에는요, 나라가 금방 부강해지는 길은 남의 나라를 침탈을 해가지고요, 남의 나라 것 좋은 거 다 뺏어오면 금방 부자가 됐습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에 그렇게 많은 걸 빼앗겨서 우리나라는 피폐함 속에 있었지만 일본은 강대국으로 그때 있었던 것 아닙니까? 이들이 전쟁을 치르러 오는데요, 엄청난 재물을 가지고 왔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싹 죽여버리니 이 재물이 싸워보지도 않고 누구의 것이 됩니까? 이스라엘 것이 그대로 돼서 이것을 가지고 오는 데만 하더라도 사흘이 걸렸다라고 오늘 25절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큰 문제 뒤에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우리가 문제만 바라보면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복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전쟁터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예비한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저 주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믿음으로 세상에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요 은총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믿음 위에 굳건히 서야 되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요, 주님의 성전에 나와서 엎드려 구하는 역사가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 위에 주님께서 이러한 은혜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문제가 클수록 하나님의 역사는 강력합니다. 문제가 클수록 기도의 역사 또한 강력한 응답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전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붙잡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 주님의 방식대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주님 믿음의 승리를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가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 교통 충만하심이 주님 앞에 예배한 모든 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들의 모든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